근데 제가 이제 상무대를 딱 이제 교육을 다 받고 자대 척 갔어요.
예.
딱 갔는데 목욕탕을 딱 데려가더라고 처음에.
예. 처음에 이등병 때요? 아, 일병 때.
일병 때 우리는 가면 일병이었으니까 이제 일 이제 이등병 마루봉에서 일병 딱 달고 들어가는 거야.
아, 일병 때 가니까. 아, 예.
그래서 딱 갔는데 이제 우리 이제 곧 이제 동기가 나랑 세 명이 갔거든. 세 명이 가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제 육 개월 딱 교육을 받고 자대를 딱 갔어요.
예. 어?
그래서 갔는데 이제 목욕탕을 들어갔단 말이에요.
예.
근데 정말 그냥 우리 평상시 남자들 목욕하는 그런 다 목욕하잖아. 들어가서 뭐 어?
아, 당연하죠. 목욕하죠.
뭐 다 뭐 달릴 거 달려 있고 뭐 다 있는 건데 뭐 뭐가 뭐 뭐 다 뭐 날 거 낳고 뭐 다
다 달려 있으니까.
안 달려있으면 안 되지.
그랬죠. 그치? 다 있는데 이제 딱 했더니 어- 옆에 이제 어떤 고참이 병장이 병장 있는데 이제 샤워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비누가 딱 떨어지더라고.
음.
아, 왜 비누가 왜 떨어지냐?
비누가 왜 떨어지지?
어, 아니 왜 비누 왜 아, 병장이 비누를 왜 떨어뜨리냐고.
아니, 누가 떨어, 떨어뜨리는 거예요? 아니면?
지가 닦으면 되지. 어? 아, 그것도 절묘하게 내 앞으로 딱 떨어지는 거야, 그 비누가. <laughs> 아, 이제.
아니, 비누를 왜 진짜 떨어뜨리지?
어, 이- 그러니까 이게, 어.
근데, 이렇게 얘기하면, 안, 이렇게 얘기하면 믿을지 안 믿을지 모르지.
이렇게
무조건 믿어야 돼! 씨, 안 믿으면, 아, 진짜, 씨, 나 장사로 갈래, 그냥, 씨. 믿어야 돼, 이거는. 근데 이거 정말에 진짜 갔는데,
예.
비누가
아, 근데 딱 내 앞에 절묘하게 떨어지는 거야. 근데, 거기까지 좋다 이거야. 그래서, 나한테 하는 수가, 야, 신병, 저 좀 주워. 그러고, 예, 알겠습니다. 그랬지. 그때는 군기 바짝 뜨니까, 야, 신병 주워. 그랬어. 예, 알겠습니다. 하고 딱 주워하고 내리는, 이렇게 하고, 딱 이렇게 하고, 딱 주웠는데, 갑자기 막 묵직한 게 와가지고 뒤에서, 아! 이러
에이!
에이!
에이! 아, 욕심, 아재 욕심, 에이!
에이, 근데, 어, 좀 강하지만, 그래도, 정말 이 정도, 아니, 아, 진짜 이 정도로 와서,
살짝 됐잖아요. 그죠? 됐잖아요.
아, 진짜로요?
사, 어, 딱 오더니 뭐가 쑥 들어가는데,
쑥 들어왔어 진짜.
아, 근데, 아, 근데,
아, 들어갔다고요?
어?
잠깐만, 잠깐만.
근데, 아니, 근데,
들어갔어. 아니, 들어갔다고?
들어갔다고요?
아, 근데,
들어갔다고요?
아니, 제가 궁금한 게, 아,
이게,
이게 아, 잘 안 들어가지 않나요?
형님.
그게?
아니, 궁금한 게,
이게 좀
아니, 잘 안,
아니,
이렇게
그게 뭐가, 뭐가 윤활유가 이거 있어야 되는데.
왜냐하면은, 윤활유, 어, 윤활유도 있어야 되고, 미리 발기도 돼 있어야 되고,
네.
이렇게 해야 되는데.
왜냐면 이게 잘못 넣다가 골절될 수도 있거든, 이게.
네, 그렇죠.
근데 이제, 예, 솔직히 들어가진 않았고, 아, 들어가진 않았고,
근데 그게 쑥 들어갔다고요? 아,
야, 역시,
근데,
아, 이게, 예.
역시!
그, 아니, 제가 기분이 정말 더러운 게, 뒤에 내가 항문을 벌리고 있는데, 뭔가 들어왔다는 게, 뭔가, 그만 끝, 아니, 들어오려고 하는 그 느낌.
예. 예. 어. 예.
아, 느낌, 느낌.
아.
아, 그 진짜 안 당해 보면 모르, 내가 진짜 여자들한테, 나 진짜 우리 여성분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.
아, 갑자기, 갑자기, 아, 갑자기.
여성분
아니, 여자가 왜 나와요?
여성분들.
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설계가 틀린데.
예.
아, 예, 근데 정말 그렇게 한번 당하고 나니까, 앞에 비누 안 봐도 이제 절대 안 숙여, 저는 이제는. 어떤 사람 계속 다 나중에 또 신, 또 신병이 오면 또 던져, 비누를.
그 사람, 그 사람이.
어, 그 사람이.
아, 이름 뭐야, 그 사람?
<laughs> 아마 여기 있을 거야. 아까 이 사진에.
아, 이 사진에, 어.
이 사진에 있을 거야, 아마. 어?
그래서 정말 제가 그때부터 비누는 제가 웬만하면 안 주워요.
아니, 근데 저번 주에 미리 인터뷰를 했을 때 그 얘기 하셨잖아요.
응? 예.
한 번 주면 편하게 군생활 한다고.
아, 그렇죠. 어, 진짜 주면 편해요, 진짜. 어?
<laughs> 아, 비누 줍는 채로 가만히 있으면 편하게 군생활 한다고요?
그리고, 어, 아니, 그냥, 그냥 한번, 아니, 그냥 꼴꼴, 그냥, 아니, 마음대로 이렇게 아예 자포자기 하고 하는 게 군생활 삼 년 편하게 한다니까, 어떨 때는 정말.
<laughs> 아니, 이게. 아, 그래.
어? 그리고 신병 가면은, 아까 말했지만 이쁘장하게 생기면은, 잘 때 무조건 최고참 옆에 가서 자야 돼요.
예. 네. 예.
줄 거 다 줘야 돼. 안 주면 안 돼. 잠 못 자.
아, 뭘 줘요?
어?
아니, 아니, 아무리 구십일 년이지만 다 게이도 아니고.
아, 근데, 근데, 그때는 군생활이 짧으면 모르는데 너무 기니까 이, 어, 너무 이제 그 고참들이 거기에 너무 목말라 있어요.
어떻게 그, 예. 예. 삼 년이니까. 예. 어,
그러다 보니까 좀 이쁘장애가 들어오면은 그 사람 눈에는 여자로 보이나 봐, 그 사람이.
아,
잘 때 조물딱 조물딱 하고, 어,
어,
아,
껴안고 자고, 그, 진짜, 아, 정말 기분이 너무 안 좋더라고, 그게.
아, 아, 그거 다, 쪼물딱 당하셨어요?
응?
그럼 쪼물딱.
당했어요, 저도.
근데
아,
예.
형님 키죠?
어.
키죠?
근데 서, 이, 근데 또 희한하게 그게 서, 씨.
그때 그 마동석 닮은 분이 쳐가지고 섰다고 내가.
어?
<laughs> 네, 서요 이게.
야, 진짜로?
아.
야,
그때는 내가 정말, 그때는 정말 포경 안 했다니까. 일병은 포경이 안 됐을 때야, 또.
아, 청년, 청년막을 주면 편하다고.
어? <laughs> 아, 맞아요, 맞아.
이 용어를 잘 쓰시네.
아, 어, 아니, 뭐, 거의 뭐, 예.
아, 응?